안녕하세요. 여행짱TV입니다. 지난 5월에 경남 함양의 전통마을인 개평마을을 다녀왔는데요. 먼저 개평마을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올라왔습니다. 철쭉꽃이 화려하게 피었던 개평마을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요. 개평마을의 한옥스테이로 알려진 정일품 명가입니다. 예스러운 정취를 느끼는 곳으로 전망이 최고입니다. 전통적인 방과 소품으로 추억을 소환하는 이곳인데요. 여러분도 함양에 오시면 한옥 스테이를 즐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영남학파의 선비정신과 학문을 논했던 초선정인데요. 이제 발걸음은 개평마을로 향합니다. 개평마을에 대표하는 성리학자 정여창이 일두고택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좌안동 우함양으로 불렀던 선비의 고장 함양의 거두 일두 정여창 선생. 바로 이곳이 일두고택입니다. 일두고택으로 들어오는 길은 왕벚꽃이 활짝 핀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었는데요. 정말 탐스러운 왕벚꽃의 자태가 아름답죠. 일두고택의 담장 역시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일두고택으로 들어가는 바닥이 돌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말을 타고 오는 손님들을 미리 마중 나오려는 의미라고 합니다. 들어가는 길목에 마주한 송솔주 문화관. 500년이나 내려온 양반 집안의 술인 가양주. 하동정씨 문중에서 대대로 빚은 술을 송솔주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정여창의 16대 손부인 박흥선명인이 전수받아 비법으로 세상에 나온 것입니다. 은은한 솔향과 여운이 남는 송솔주. 이곳은 박흥선 명인이 거주하는 고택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정원처럼 평온함이 가득하니 다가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개평마을의 고택 여행은 한국의 멋을 심어 놓게 됩니다. 고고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한옥과 아름다운 뒤뜰의 정원의 조화. 이제 일두 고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솟을대문에서 마주한 정령음패가 5개가 보이는데요. 충신, 효자, 열녀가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두 고택의 사랑채인 품격 있는 고택의 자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름다운 소나무와 쭉 뻗은 전나무, 일제는 이곳에 전나무를 심어놓은 것입니다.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지로 고사홍 어르신과 고애신의 집으로 등장했던 이곳. 지저귀는 새소리와 함께 아름다운 풍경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몇 번을 보아도 아름다운 풍경 그 자체입니다. 영산홍과 철쭉이 아름다웠던 일두고택. 조광조 이황으로부터 존경받는 스승으로 모셔졌던 일두 정여창, 그의 손길이 묻어있는 사랑채의 모습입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소나무의 기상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안채인데요. 아낙네들의 바쁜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도 일제는 조선의 정기를 끊기 위해 우물을 팠다고 합니다. 넘을수록 고택의 멋은 더해지고 있는데요. 수많은 드라마 촬영지였던 일두고택. 2021년 9월 10일부터 10월 10일까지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가 열리니 함양 개평마을로 여행을 떠나보세요.